올라오세요. 아, 내 사람이 없으니까. 차렷, 경례. 대구에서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거 한번 하고 가죠. 앞에 보면은 여러분 저희들이 하얀 글자 네 가지를 어, 얘기하면은 나머지는 우리 복창합니다. 제가 먼저 신상을 할게요. 그냥 사기꾼, 기생충, 기득권, 무능한 조국 아웃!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게 멀리 멀리에서 대구에서 오셨는데 지금 퍼포먼스 하시는 분들 잠깐 마이크를 좀 드리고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저 조국, 조국을 여 밝은 세상에서 어두운 관 안으로 가두기 위해서 하얀 관으로 만들었습니다. 장례식 이름이 화이트 장례식입니다. 전 세계 최초로 하얀 관 안에다가 어두운 공간으로 가둬버립시다. 조국, 조국 가두기 퍼포먼스가 있겠습니다.
아이고 잘 죽었다. 아이고 잘 죽었다. 아이고 잘 죽었대. 아이고 잘 죽었대. 아이고 손 시원하대. 아이고 손 시원하대.
아, 조국을 지금 상여에 넣는 중입니다.
아이고 잘 죽었다. 잘 받아라.
아, 이거 관을 닫는, 관 뚜껑을 닫는 거 닫는 중이죠? 네. 아, 이거 문재인입니까? 아, 둘이 같이 어차피 세트로 갑니다. 세트로. 네네. 아, 못질 하신답니다. 지금 못질 중입니다. 문재인하고 조국 관 만들어서.
내 몫으로 박아라.
어떻게 화장하십니까? 아, 청와대 앞에서. 알겠습니다.
안 박아라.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못 나. 못 아깝다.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죽창으로 박아라.
깜짝 올라오세요.
아이고 잘 죽었대. 손 시원하대. 아이고 잘 뒤집다. 참말로.
우리 부산에서 올라왔습니다. 부산 앵그리 블루 화이팅!
자, 이게 어떤 뭐 특별한 말한 어, 여기 보니까 자기 아들 데리고 온 사람이 구호하겠습니다.
빵 먹었어요? 빵 먹었냐고? 어.
자, 당군일의 최대 도둑 조국 일가 처단하자!
아, 내가 줄게 그럼.
당군일의 최대 도둑 조국 일가 처단하자! 감사합니다.